1517년 10월 31일이죠. 아이고, 예. 와장창했습니다. <laughs> 어떻게 해요? 루터가 비텐베르그 성당 문에, 정문은 아니더라고요. 옆문에 대잡아 붙였습니다. 95개조의 반박문. 그날을 기념해서 우리는 종교개혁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박문인데 뭘 반박하고 있을까? 아시죠? 로마 캐톨릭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저항한 거죠. 그래서 종교개혁을 일으킨 것입니다. 다 아는 거고, 정확하게 반박문에 무엇을 적어놨을까? 무엇을 반박하고 있을까? 아십니까? 면죄부입니다. 이것도 아시죠? 면죄부. 교황청이 팔고 있는 면죄부에 반대하기 위해서 루터가 반박문을 붙인 것입니다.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반박문에 원래 명칭이 있습니다. 그 명칭은 면죄부의 효용성 선포에 관한 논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95개조 반박문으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 명칭은 면죄부의 효용성 선포에 관한 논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세 카톨릭은 면죄부를 팔기 위해서 그 효용성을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루터는 아니다 하는 것을 95개조로 조목조목 나누어서 반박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 반박문 중에 21조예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황의 면죄로서 인간의 모든 형벌로부터 해방되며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선포하는 면죄부 설교자들은 모두 오류에 빠져 있는 것이다. 분명히 나와 있어요. 교황의 면죄, 면죄부 설교자들. 그러니까 95개조 반박문은 정확하게 면죄부를 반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면죄부, 이것이 문제가 되었는데 그 배경에는 페스트가 있습니다. 페스트. 여기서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루터하고 페스트하고 무슨 관련이 있을까? 딱히 관련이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주 밀접한 관련성이 있습니다. 루터가 어떻게 해서 신학을 하게 되었어요? 1505년입니다. 낙뢰 사건을 겪었잖아요. 죽게 생겼어. 간신히 살아났는데 같이 가던 친구는 그 낙뢰에 죽었습니다. 아, 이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법학을 공부하다가 신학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러면서 수사가 된 것이죠. 그런데 그 전에 중요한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 1505년 한 해에 일어난 일입니다. 초에 두 동생이 죽었습니다. 페스트로 죽었습니다. 이름은 하인즈 바이트인데 페스트로 두 동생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법학을 공부했던 대학이 에르푸르트 대학인데 그 대학의 교수 세 분이 동시에 페스트로 죽었습니다. 사랑하는 동생들, 교수님들 페스트를 잃어버렸어요. 간신히 자기는 죽지 않았으나 주위 사람들이 죽어 넘어졌습니다. 이게 당시 상황입니다. 16세기 상황. 페스트가 유럽을 휩쓸고 있었습니다. 물론 루터는 페스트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낙뢰로 죽을 뻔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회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제대로 믿어야 되겠다. 소사의 길을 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법학에서 신학으로 전공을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반박문 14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죽는 사람의 불완전한 건강과 자의 힘은 큰 공포를 반드시 초래하게 하는 바 그 부정함이 심할수록 그 공포도 더욱 심해진다.
반박문에 나온 것을 제가 읽어드린 것입니다. 14조. 여기 보시면 죽는 사람의 불완전한 건강, 그리고 큰 공포가 나옵니다. 죽는 사람의 불완전한 건강이 무엇일까? 이게 페스트입니다. 죽어가는 사람, 흑사병이라고 하죠, 페스트를. 예, 신체 말단부터 새카맣게 타들어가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자 하니 끔찍하죠. 페스트로 괴사되어서 죽어가는 겁니다. 이 모습을 보고 어땠어요? 큰 공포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다. 너무 끔찍한 모습이라서 야, 저 정도면 지옥 밑바닥에 떨어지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캐톨릭의 중요한 교리가 나와요. 뭔지 아십니까? 연옥교리입니다. 원래는 그 전에 11세기 그때 있었던 교리인데 그렇게 개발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시 페스트가 돌면서 그 교리가 견고하게 되어집니다. 연옥교리가 왜 나왔어요? 페스트로 사람이 갑작스럽게 죽는 겁니다. 캐톨릭은 죽을 때 예전을 치러야 됩니다. 종부성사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는 겁니다. 급작스럽게 죽어가지고 회개할 틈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죽은 모습을 보니까 너무 끔찍해. 야, 저건 지옥 밑바닥에 떨어졌겠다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나온 게 연옥교리입니다. 지옥에는 안 떨어졌을 거야. 그 중간 단계에 있을 거야. 연옥. 그래서 이전에 있었던 그 연옥교리가 십자군 전쟁 때 나왔던 교리입니다. 그 연옥교리가 다시 부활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뭐가 나와요? 면죄부가 등장하는 겁니다. 페스트로 갑자기 죽는 바람에 고해성사도 못했네. 다행히 중간 단계인 연옥에 머물러 있게 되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면죄부를 사주면 되는 겁니다. 가족들이.
금화가 돈통에 땡그랑, 그 순간 영혼은 천국으로 올라간다. 이게 면죄부입니다. 테첼 신부가 있어요. 교황청 공인 면죄부 판매사입니다. 설교랍시고 소리쳤습니다. 솔로몬이 성전 봉헌했을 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이 있다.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면 전염병을 물리쳐 주겠다고 하지 않았냐고 역대기에 나옵니다. 페스트가 창궐하는 지금 이때야말로 우리가 성베드로 성당을 지을 때다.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면죄부가 페스트를 물리칠 수 있는 가장 유효한 방법이라고 소리친 것입니다. 이를 루터가 반박하고 있습니다. 반박문에서 몇 조에 나와요? 27조입니다. 연복교 안에 던진 돈이 땡그랑 소리를 내자마자 영혼이 연옥에서 벗어나 나온다고 말하는 것은 인간의 학설을 설교하는 것이다. 루터는 말하고 있습니다. 면죄부와 연옥교리는 인간의 학설이다. 신학이라고 말은 하지만 신학 아니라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만들어낸, 인간들이 만들어낸 인간들의 학설이라고 강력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말은 신학인데 신학이 아니죠. 인간학이지. 고상하게 말해서 인간학이고, 이건 하나님 말씀 갖고 사기치는 겁니다. 사기입니다. 반박문 36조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진심으로 자신의 죄에 대해서 뉘우치고 회개하는 사람은 면죄의 증서 없이도 형벌과 죄책에서 완전한 사함을 받는다. 예. 맞는 말씀이죠. 죄의 사함은 면죄부를 사서 받는 거 아니라고. 무슨 교황이 죄 사함을 줄 수 있냐고. 죄 사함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어떻게 받을 수 있어요? 진심으로 회개할 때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읽어드린 이야기는, 이 말은 다 루터의 95개조 반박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대로 번역한 겁니다. 여하튼 이에 근거되는 말씀이 있어요. 오늘 말씀의 본문인데 로마서 1장 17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여기서 중요한 슬로건 나오죠. Sola fide, only faith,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오직 믿음, 믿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면죄부 아니다. 이걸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의 슬로건 오직 믿음, 이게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되었는지 아시겠죠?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 구원은 돈으로 받을 수 있는 거 아니다. 믿음이다. 이걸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믿음밖에 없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세상은 돈에 미쳐서 돌아가고 있지만 교회까지도 허적되고 있지만 그건 아니다. 오직 믿음이다. 이것을 사도 바울이 말했고 뒤이어 루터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개혁, 평온한 가운데 한번 해볼까 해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페스트라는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해서든 살아남으려고 종교개혁이 일어났다는 것을 여러분은 아셔야 됩니다. 중세 카톨릭은 페스트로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가운데 면죄부를 팔아서 돈을 벌었습니다.
성베드로 성당을 세워서 페스트를 물리치겠다면서 면죄부를 팔았어요. 그러면서 행위를 앞세웠습니다. 그 결과 웅장하게 성당은 세웠지. 하지만 가톨릭은 무너졌습니다. 이걸 아셔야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디에다가 교회를 세운다고 말씀하셨습니까? 반석. 그 반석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신앙 고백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내가 보고 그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그 고백 위에 교회는 세워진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돈 아닙니다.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토대로 신앙 고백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에 교회는 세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루터가 작업했던 것이 뭐예요? 데모했습니까? 성경 번역했습니다. 성경 번역. 우리들이 성경을 보고 그 가운데 믿음을 세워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독일어로 성경 번역을 한 것입니다. 스스로 성경을 읽고 스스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세우고자 성경 번역을 한 것입니다. 그럴 때에 교회가 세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외쳤잖아요. 종교개혁의 또 다른 슬로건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으로. 그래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번역한 거 당시에는 한 성당에 한 성경만 있었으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성당에 마을 사람들이 다 모여 있었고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신부가 읽어주는 성경 말씀을 들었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집중화된 그 권력을 교인들에게 나눠준 겁니다. 각자 읽으라고, 각자 신앙 고백하라고.
그러면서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하나같이 성경 번역을 했습니다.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 한국교회 말씀으로 돌아가야죠. 예. 다양한 프로그램, 행사 좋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끌어모은 사람들 결국 떠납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으로 신앙 고백한 사람들만이 남아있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교회가 다시 거듭나게 될 때에 코로나 이후로 무너진 한국교회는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희망 없습니다. 현장에 있는 목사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희망 없습니다. 자리는 계속 줄어가고 있습니다. 기존의 교인들이 한 번, 두 번 돌아가시면서 자리가 비는 겁니다. 채워지질 않습니다. 나가는 사람만 있지 들어온 사람 없습니다. 결국 10년 뒤에 한국교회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래서 더 큰 교회를 세워가지고 더 열심히 모이도록 하고, 중세 카톨릭 짱납니다. 이미 흩어졌습니다. 온라인 예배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루터가 성경 번역한 것이 오늘날의 온라인 예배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각자가 그 설교 말씀을 듣고 행사에 휩싸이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말씀 듣고 말씀을 거듭나게 하는 겁니다. 그래야 한국교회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페스트로 인해서 루터가 등장했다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닙니다. 종교개혁이 일어난 거죠. 오늘날 한국 사회 코로나 이후에 지금 이때입니다. 신학을 세울 수 있습니다. 교회의 새로운 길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척박한 상황 가운데 있으니까. 루터가 중세에 그랬듯이 우리가 오늘날 이 사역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해야죠. 하지만 현장을 보셔야 됩니다. 그 현장에서 신학을 발견해낼 수 있습니다. 연세신학이 한국교회의 새로운 길을 발견해낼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들이 제2의 종교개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런 사명을 가지고 주어진 지 학문의 길을 열심히 부지런히 걸어가서 다시 교회를 살리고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